크리스와 팜의 재미있는 세상 헤븐요. 헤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쿠팡맨이라는 컨텐츠로 찾아왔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교회 친구들을 잘 못 만나고 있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가만히 있을 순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친구들을 잠시라도 만날 수 있을까 생각해보다가 그러면 간식을 들고 찾아가자 우리가. 그런데 그냥 찾아가는 게 아니고 친구들이 직접 주문하고 주문한 물건을 이렇게 배송해주면서 그런 컨셉을 잡고 자연스럽게 친구들을 만나서 진짜 단 일 분만이라도 함께 이야기를 하고 안부를 물으면서 그렇게 친구들을 만나고 왔습니다. CU 편의점을 팡팡 털어서 배달해주는 쿠팡맨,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헤븐요.
저도 오랜만에 친구들 봐서 진짜 너무 좋고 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친구들이랑 같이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싶어요.
네.
아, 애들 잘 지내고 있어서 너무 좋네요. 보기 좋네요.
네.
<laughs>
네, 이렇게 친구들 한 명 한 명에게 간식을 배송해주고 왔습니다. 다들 밖에 나가지 못하고 영락없이 집에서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게임하거나 유튜브를 보는 게 전부라고 합니다. 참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에게 코로나가 끝나고 교회에서 어떤 게 가장 하고 싶은지 물어보았는데 친구들의 대답이 참 감동적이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그 장면 한번 보시죠.
지우야, 교회 오면 뭐 하고 싶어?
어, 모르겠어요. 몰라.
몰라? 교회 와서 하고 싶은 거 없어? 몰라.
몰라?
모르겠어?
어떻게 지냈어?
어, 집에만 이, 있어가지고 좀 답답해서.
우리가 보고 싶었지?
네!
오케이.
그럼 교회 오면 뭐 제일 하고 싶어?
어, 제일 하고 싶은 거는 친구들하고 노는 거야.
풍아, 그러면 교회 오면 뭐 제일 하고 싶어?
어, 그냥 친구들이랑 놀고 싶어요. 학교.
학교 가고 싶어? 어... 교회에서는 그럼 뭐 하고 싶어?
놀이공원.
와, 놀이공원에 가고 싶어.
교회 언니 오빠들이랑 친구들이랑 놀이공원 가고 싶어?
숨바꼭질.
<laughs> 승혁이 숨바꼭질 하고 싶어?
교회 오면 하고 싶은 거 있어?
어, 교회 오면요? 게임이요.
게임 하고 싶어?
게임? 게임만 하고 싶어?
어, 친구들이랑 놀고도 싶고 인사도 하고 싶고.
인사도 하고 싶어?
인사 무슨 인사?
어, 잘 지내시고.
아!
그럼 교회 오면 뭐 하고 싶어? 이제 코로나 끝나면?
교회 오면 그냥 전도하고 싶어요.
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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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하고 싶다고? 데리고 오고 싶은 친구 있어?
네.
데리고 올 친구가 있어?
네.
좋은데.
너무 좋다.
멋있다, 수연이.
교회 오면 이제 뭐 하고 싶어?
예배 드리고 싶어.
예배?
진짜? 아, 저거 그래서 저번 주에 온라인 예배 같이 드렸었잖아.
맞아.
어땠어?
색다르다.
진짜?
네.
그럼 앞으로도 계속 온라인으로만 드렸으면 좋겠어? 아, 그건 아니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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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같이 하고 싶어요.
진짜? 어, 너무 감동.
교회 나오면 뭐 하고 싶어?
저요?
예배 드리고 싶어요.
오. 진짜?
우와.
감동인데 좀.
멋있다, 좀.
쑥스러워서 모르겠다고 이야기했던 친구들도 있고, 친구와 노는 것, 학교와 같은 잃어버린 일상을 다시 찾고 싶다고 이야기했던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음, 제가 그 중에서도 굉장히 뭉클했던 것은 예배와 전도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였습니다. 모든 친구들을 만날 때마다 반갑고 정말 간만에 보는 그 마음에 울컥울컥했지만 예배 그리고 전도, 이 고백은 저를 너무 부끄럽게 만들었습니다. 코로나가 끝나고 전도해야지. 얼른 전도하기 위해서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다. 코로나 끝나고 전도하고 싶다. 이런 생각은 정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오늘도 이렇게 교회 친구들을 만나면서 이 친구들의 이야기를 잘 들었습니다. 제가 분명히 발견한 것은 친구들의 마음에 교회와 예배 그리고 예수님이 잘 새겨져 있다는 것이었어요. 음, 어쩌면 교회, 예배라는 것에 대해서 편해지고 또 오히려 관심을 갖기 어려운 시간인데 정말 헤븐키즈 친구들은 그러지 않고 이 하늘샘 교회를 꼭 기억하고 있었으니까요. 어, 정말 우리 모두가 얼른 이 시간을 잘 견뎌내어서 코로나가 끝나는 날에 우리가 다시 한번 기쁘게 예배 드리길 간절히 기다립니다. 모두 함께 코로나 이겨냅시다. 여러분, 그럼 오늘의 헤븐요 쿠팡맨의 등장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